자, 이게 뭐죠? 올레마 자켓.
올레마 자켓.
확실히 디자인적인 부분은 너무 예쁜 것 같아.
예뻐. 근데 이제 느낌 왔죠?
음. 네.
너무 예뻐는 이꼬르 화이트 라벨이에요. 이제 아시겠죠?
화이트 라벨.
그래서
아, 근데 나 오늘 이게, 나, 그, 난 이게 너무 마음에 들어, 지금.
이게 일 등이야. 근데 나 이거 입고 다니면 약간 자신감 붙을 것 같아.
나도. 아, 근데 오늘 너무 재밌다, 여기.
어.
그리고 들어오자마자 일 층에서 이미 끝났어.
일 층이 대박이더라.
맞아.
내가 최근에 진짜 실제로 백화점 갔거든? 바람막이가 진짜 생각보다 너무 많은 거야. 정말 거리에서도 많이 봤고 매장에서도 많이 봤는데 오늘 한번 피디님 저희 그 바람막이 한번 진짜 어, 오늘 진짜 낱낱이 이거 완전 부셔버리기.
컬렉션으로. 부셔부셔.
어, 그거 하면 안 되나?
그러니까 저희가 매장은, 그러면 저희 아까 돌면서 좀 눈독 들여놨던 바람막이를 걷어서 모아서 그냥 쭉 추천을 한번 쫙 소개를 하는 타임을 한번 가져보자.
한번 모, 모읍시다. 걷어. 가자, 가자, 가자.
원샷.
원샷. 간절기 바람막이 부셔 부셔.
부셔! 우! 자, 저희가 아까 잠깐 삼 층 카페에서 쉬다가 스프링 시즌에 좀 간절기 바람막이를 저희가 좀 몇 개 쫙 눈여겨봤는데 아싸리 싹 모아서 그냥 요런 바람막이 추천드립니다 라는 또 저희가 코너를 즉석에서 만들어 봤습니다.
음, 음. 아싸. 코너 속에 코너.
코너 속의 코너. <laughs> 일단 첫 번째로 제가 딱 보여드릴 게 남성 슈퍼 벤트 자켓이에요.
와.
저희가 방수 쓰리엘 소재를 사용해서 굉장히 가볍고 소프트한 그 터치감의 소재가 이게 들어갔어요.
음. 음, 한번 만져볼게요.
어, 이거는 그냥 방수 그 자체.
어머, 아니 생각보다 더 소프트하고 가벼워요.
그쵸? 그쵸? 하지만 디자인에 신경을 썼다 안 썼다?
더, 더 썼다.
썼다. 그래서 뭔가 심플하면서 로고 요런 포인트까지 딱 눈여겨보시는 분들, 요 슈퍼 벤트 자켓도 한번 여러분들께 저희가 첫 번째로 한번 추천을 드려보고, 또 여성도 있죠. 여성 슈퍼 벤트.
아, 이거 너무 예뻐. 남성은 여기 소매 쪽에, 그러니까 포켓 쪽에 레터 포인트가 있다고 하면 여성은 여기 후드 쪽에 레터 포인트가 있어요.
음. 음. 오, 귀여워.
너무 예쁘죠?
아, 근데 색상도 약간 라이트한 그레이 색감으로 주는 요 느낌.
어.
요 느낌 한번 느끼셔라, 느끼셔라.
음. 느끼셔라, 느끼셔라. 이거 한번 입어볼까요?
요런.
어, 입어봐요.
어, 입어보죠.
입고 싶었어.
와, 여기에 포인트, 요게 너무 좋다. 이 포켓이 딱 들어가 있는 게 굉장히 깊거든요.
음. 가볍다.
이렇게 해서 방수 기능성에 지금 남성, 여성 슈퍼 벤트 자켓 여러분들께 한번 보여, 보여드렸습니다. 그 다음 슈퍼라이트 지티엑스 자켓이에요. 고어텍스 소재의 제품입니다.
대박.
두 가지 버전이 있거든요. 블랙, 약간 존재감 있죠.
블랙.
방수는 물론이거니와 투습, 땀이나 습기 같은 거 이제 배출이 너무 잘 되는 거죠.
어머머머머. 입어볼게요.
루디님은 근데 남자 사이즈도 오버핏으로 평소에 많이, 아, 아 근데 진짜 멋있다.
네. 맞아, 오버핏이기 때문에.
그리고 저희가 봄 무드에 대해서 많이 설명을, 색상이랑 이런 걸 디자인을 설명드렸는데, 그래도 나는 뭐 블랙 자켓을 선호해 하시는 분들은 요 슈퍼라이트 고어텍스 이 지티엑스 라인 한번 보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음. 지티엑스.
이거는 에코 지티엑스 마운틴 자켓이에요.
마운틴.
이것도 역시나 gorpcore 스타일로서 물론 고어텍스
어머, 어머. 확실히 이 전 제품보다는 약간 두, 무게감 있고 더 기능성 있을 것 같아.
무게감이 있죠. 그쵸.
어.
요거의 장점은 여기 후드. 후드랑 목, 얼굴 가림 기능이 있어가지고 얼굴을 가려주는 모자 한번 써보세요.
나 이거 입어볼래. 내가 이, 어, 가려줄게. 이게 진짜 대박. 이렇게 깊이감이 있는 모자.
확실히 뭔가 보호해주는 느낌의 그런 스타일로 디자인이 돼 있다.
음.
근데 여기 약간 소매에 또 포인트가 있네요.
음. 기절해.
여기에 또 이렇게 고어텍스, 이렇게 패치 포켓 포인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음.
약간 시크한 느낌이나 블랙 계열의 자켓 좋아하시는 분들은 라이트한 버전, 조금 더 무거운 버전, 이 두 가지 고려하셔가지고 한번 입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삼고초려해서. 음.
자, 이게 뭐죠? 올레마 자켓.
올레마 자켓.
일단 보시면은 요거 화이트 라벨 시리즈예요.
아,
확실히 디자인적인 부분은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예뻐.
이거 약간 더 크게 살짝 루즈 핏으로 입으면 너무 좋을 것 같고, 색감 자체가 다 그냥 이삼 에스에스 시즌 뉴트럴 컬러.
루즈 핏. 어머, 너무 예뻐. 뉴트럴.
그래서 올레마 굉장히 화이트 라벨에서 어, 예쁘게 나온 기본 바람막이다 기억해 주셔서 방문하셨을 때 올레마 한번 기억해 주세요.
음. 응?
다음.
나 이거 너무 예뻐.
어, 너무 예쁘지?
응.
이건 닐턴 자켓이에요. 역시나 화이트 라벨 시리즈로 나온 굉장히 디자인적으로 우수한 제품인데 약간 좀 루즈하게 입으면 너무 예쁠 것 같고 한번 입어보실래요?
응. 너무 예뻐.
보기에는 가벼워 보이는데 탄탄한 우분 소재로 되어 있거든요.
음.
그래서 지금 딱 간절기 시즌부터 이제 지금부터 입으시면 돼요.
가벼워.
어, 예쁜데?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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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한번 입어볼래.
예뻐. 입어.
이렇게.
오빠 이거 제발 사.
닐턴 자켓도 지금 딱 보셔서 요 포켓 주머니 기억해 주시고 우분 소재 굉장히 탄탄하거든요.
음. 그리고 후드가 없기 때문에 후드티 위에 입으실 분들 요거 선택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후드가 없어요. 그쵸.
음.
안에 후드티에다가 딱 이렇게 레이어드해서 입으면 좋고, 요것도 요즘에 엄청 많은 사랑을 받는다 라는 거 한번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레이어드. 제가 할게요. 압니다. 올레마. 좋겠습니다. 바람막이 이제 설명 듣다가 지친 분들 위해서 잠깐의 코너.
네네. 코너.
그래서 바람이 들어간 노래를 부르시오.
우리의 믿음. 이건 진짜 기절이야.
진짜 기절이야.
노스페이스에서 진짜 색감과 디자인 참 잘 만들었다라고 대표적으로 조금 저희가 소개해드리는 게 바로 이 하이 마운틴 자켓. 요거는 미세먼지를 차단해줘요.
와우. 응. 진짜 필요해. 입어보시죠.
어, 좋아요.
입어보면 느끼는 게 있어요. 딱.
오.
이거 너 진짜 아이돌 같아. 뻥 안 치고. 너무 예쁘죠? 하이 마운틴 아이돌 하나 둘 셋.
포즈 한번 해볼게요. 약간 아이돌?
역시나 방수 기능, 그리고 투습 기능, 여기 얇은 망이 코팅돼 있어서 물방울이 딱 오면 저리가!
음. 음.
튕겨나가요.
어.
그래서 요것도 너무 약간 영하고 캐주얼한 느낌인데 기능성 대박이다.
어. 대박.
이렇게 한번 기억해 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약간 입으니까 생기 발랄.
그래.
에너지도 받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알림 설정. 자, 확실히 화사해.
거의 화사야.
클레.
나는 멍청이. <laughs>
이제는 봄맞이 디자인을 보여드릴게요.
아, 너무 좋습니다.
와.
이게 바로 여성 라이트 라이저 자켓이에요.
음. 네, 저는 안 입은 것 같아요.
네. 오, 진짜. 그래서 한여름에도 이거 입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음, 요거.
이것도 같은 라이트 라이저 자켓, 요거는 남성용이에요.
음.
디자인 너무 예쁘죠?
너무 예뻐.
딱 경량의 정석. 그래서 지금 같은 간절기에 역시나 후드 일체형. 이렇게.
너무 예뻐.
오, 굉장히 가벼워요. 굉장히 가볍고.
안 입은 것 같죠?
이렇게 해서 지금 여성, 남성 라이트 라이저 자켓, 굉장히 가벼운 경량 자켓이다.
음.
그죠?
이제 대망의, 대망의 그 제품이죠.
대망의. 자, 일단 레스턴 자켓 말씀드릴게요. 화이트 라벨이고요. 요즘에 유행하는 그냥 varsity 스타일 그 자체예요.
음.
그래서 정말 초초초 경량이기 때문에 한여름에도 입어도 막 너무 막 끈적거리거나 몸에 달라붙지 않는 소재이기 때문에 너무 예뻐요. 이 포인트가 이게 배색이 여기는 요렇게, 요렇게, 지금 뒤에도.
음. 음.
그러니까 이게 바로 진짜 트렌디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맞아. 저 필드 블루종이거든요. 필드 블루종을 선택한 이유를 말씀드릴게요.
음?
제가 운동을 되게 많이 해요.
그, 그쵸.
그러면 땀을 흘립니다.
음.
그럼 그게 붙으면 마무리가 되게 좀 찝찝해요.
찝찝하죠.
근데 이 소재 자체가 냉감 처리된 기능성 원단이기 때문에 땀이 아무리 끈적끈적해도 달라붙지 않아요. 근데 디자인이 대박이죠.
너무 좋아, 그니까.
기능성 플러스 디자인인데
이것도 얇은 우분 원단이에요.
우분.
그래서 남녀 공용으로 입을 수 있는
음. 그리고 블랙 빼고는 이 컬러가 포인트예요.
소매 배색에 딱 이렇게 디자인이 다 들어가 있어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음.
자, 이제 어 이거 너무 예쁘다. 오, 진짜 이거 너무 사랑스럽고 러블리한 느낌이다.
대망의 러블리야.
여성 시티 칠러 자켓, 역시 화이트 라벨.
음. 이 제품은 레스턴 크롭 자켓이에요.
숏기장이에요.
음, 이거는 후드가 없어요.
음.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볍게, 그리고 진짜 입지 않은 느낌.
그니까.
거기에 체형 보정 깨지 다리가 길어 보여요.
근데 나는 요 패치 두 개가 너무 귀여운 거야.
음.
이 네모난 포켓 이게.
음.
이 로고도 그 reflect 소재 그 반짝반짝 빛나는 거 있잖아요.
음. 음.
캐주얼하면서도 뭔가 되게 가볍고 시원한 느낌.
근데 이제 느낌 왔죠?
음. 네.
너무 예뻐는 이꼬르 화이트 라벨이에요. 이제 아시겠죠?
화이트 라벨. 요것도 한번 입어주세요.
이거. 요.
요게 시티 칠러 자켓.
네. 이게 너무 시원해.
입자마자 딱 느낌이 오죠?
오!
Drop shoulder loose fit. 약간 A라인이에요. 그래서 이게 또 앞엔 크롭인데 뒤에는 조금 힙을 가려주게끔 연출이 가능하다.
아니요. 음. 아. 요가 하시거나 필라테스 하시는 분들 추천. 가끔 엉덩이 부담스러워. 그럴 때 여기 뒤에 싹 가려주거든요.
오, 너무 좋다.
근데 거기다가 크롭으로 앞으로 딱 해주니까 다리는 길어 보이고 체형 보정 깨주이.
그리고 이게 발수 가공, 향균 가공된 소재를 사용했다고 해요.
뭔가 산뜻했어, 왠지.
너무 산뜻하잖아요. 시티 칠러 자켓, 그리고 <laughs> 레스턴 크롭 자켓.
크롭 자켓.
오늘 너무 만족스럽다.
너무 만족해.
너무 예쁘다. 자, 그럼 여기서 one pick 하나씩만 딱 꼽으면서 한번 마무리 해볼까요?
좋아요.
등등등등등.
두두두두두두두.
자, 저희 개인적으로 one pick 한 개씩 걸쳐봤습니다.
누가 시켰나요?
어, 이거 뭐죠?
저는 레스턴 크롭 자켓입니다.
크롭.
그래서 이 자켓을 선택한 이유!
<laughs>
초경량, 거기다가 제가 원하는 컬러. 정말 자주 입을 것 같은 그런 옷이었어요.
그리고 루디가 진짜 요즘에 너무 잘 소화하고 있는 이 숏 기장이 너무 예쁘고,
다리 길어 보이잖아요. 이 자켓 한번 어떤 자켓이죠?
저는 Say hi! 하이 마운틴 자켓. 기능성, 방수부터 해서 지금 이 디자인부터 컬러까지 저는 완벽히 이게 너무 좋아요.
완벽.
너무 만족합니다.
근데 진짜 확실히 다시 아이돌 데뷔하셨잖아요.
그쵸?
재데뷔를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제대 이 정도, 이것만 있다면 이렇게 두 개 한번 입어봤습니다.
네. 어.
자, 오늘 저희가 노스페이스 명동 플래그십 스토어 확실히 리뉴얼 되고 진짜 손님이 북적북적한 이유가 있어.
자, 음. 진짜 이유가 있어.
명동 플래그십 스토어 리뉴얼을 축하해, 그리고 사랑해.
축하해. 그리고 사랑해.